온 세상이 나를 콩이라 불렀다. 나 또한 내가 당연히 콩인 줄 알았다. 하지만 난 늘 외톨이였다. 그들은 모두 하늘을 보며 자랐지만 나만은 차갑고 어두운 땅속으로 파고들어야 했으니까. 그래, 난 콩 가문의 이단아 혹은 사생아였다. 하지만 기억해라. 어둠 속에서 자란 자가 더 강한 법. 너희가 하늘만 볼 때 난 대지의 모든 에너지를 흡수했다. 머리를 똑똑하게 하는 니아신, 심장을 지키는 불포화지방산, 세포를 지키는 비타민 E까지. 이 모든 걸 품기 위해 난 땅속으로 들어갔던 것이다. 이것이 나의 빅픽처. 이제 세상은 콩이 아닌 땅콩을 외친다. 고소함과 짭짤함으로 전 세계인의 입맛을 평정. 과자, 빵, 소스는 물론 주당들의 영원한 친구까지. 이 정도면 콩 가문을 나온 게 아니라 내가 그냥 가문을 만든 거 아니냐고. 이 서사, 이 능력, 이 인기. 알바임, 내가 왕인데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